레지던트는 또 처음이라서 <laughs> 의학 드라마를 좀 많이 찾아봤던 것 같아요. 그냥 다양한 인물들을 많이 찾아보려고 그 과정에서 <laughs> 뉴하트도 <laughs> 다시 봤었고요. 보면서 또 그때 당시에 레지던트셨잖아요. 그래서 제가 레지던트 입장이기 때문에 혹시 이럴 때 어떻게 연기하면 좋을지 가끔 어떤 감정선에 대한 질문 말고 레지던트일 때 어떤 태도라거나 이런 거를 가끔 이제 여쭤볼 때가 있습니다. 그리고 또 부담은 있었지만 사실 이 인물이 너무 멋지고 사랑스러워서 욕심났던 게 더 컸고요. 또 똑같이 성장하는 인물이지만 좀 다른 게 있다면 어디까지 다 말씀을 드릴 순 없지만 이 인물이 굉장히 큰 상처와 큰 아픔을 딛고 의사로서 아무튼 단지 의사로서만 판단할 수 없는 입장에서 배우고 성장해 나가는 그런 과정을 겪기 때문에 이 인물이 굉장히 상처가 더 커 보였으면 좋겠었고 또 멋지게 성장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이 작품에 임하고 있습니다. 저는 이제 다른 배우분들이랑 같이 의료교육도 받고 또 실제로 선생님들께서 시술하시는 거라거나 진료하시는 것들을 옆에서 참관해서 보기도 하고 했는데 좀 알 것 같다가도 막상 현장에서 하다 보면 부족함이 <laughs> 많은 걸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